여러분 안녕하세요. 건강히 잘 지내시죠? 오늘도 저와 함께하는 요리 시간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네, 오늘도 맛있게. 제가 사실은 이 뚜껑에 대고 인사를 자꾸 해서 저 얼굴 찌그러지게 나오더라고요. 막 이마는 이따만하게 나오고 막. 근데 그냥 카메라를 <laughs> 왔다 갔다 돌리기 싫어가지고 감안하고 그냥 계속 이렇게 찍겠습니다. 그럼 오늘 저와 함께할 요리는 멸치볶음을 알려드리려고요. 이 멸치볶음은 하, 멸치볶음 이렇게 해? 라고 하실 수 있는 멸치볶음. 남녀노소 다 좋아할 수 있는, 저만 좋아하는 건 아닐 것 같아요. 네, 이게 그리고 술안주용으로 너무 좋고요. 설거, 첫 번째, 설거지가 안 나와. 제가 설거지하는 거 진짜 싫어하거든요. 설거지하기 싫어갖고 음식을 잘 안 하는 <laughs> 스타일인데 어쨌든 이 설거지도 안 나오고, 아, 그럼 멸치볶음 알려드려요. 우선 재료 설명을. 재료는, 재료는 이 잔멸치. 지금 하는 멸치볶음에는 요렇게 쬐끄만한 잔멸치를 사용하시면 좋아요. 네, 그리고 간장 뭐 그런 거 없어요. 그리고 그냥 꿀. 저는 아카시아 꿀 진짜 많이 사용하거든요. 이게 음식에도 다른 맛을 더 내지 않고 정말 단맛을 내면서, 제가 아카시아 꿀은 다음에 한번 깊이 있게 좀 설명해 드릴게요. 오늘은 그냥 넘어가시고, 어, 그 다음에 참기름. 하, 참기름에 통깨 영양소가 그대로 살아있는 참기름입니다. 이게 뚜껑을 딴과 동시에 그냥 온 집안에 고소함이 확확 풍기는. 그리고 통깨만 있으시면 돼요. 진짜 뭐 없죠? 멸치, 꿀, 참기름, 통깨 끝! 아, 이렇게만 있으시면 되는데, 우선 멸치를요, 멸치를 한 줌 대팬이나 요러한 중후라이팬에 한 줌 그냥 넣으세요. 그래서 이렇게 까시는 거예요. 음. 이렇게 바닥이 안 보일 정도로만 이렇게 까세요. 너무 많이 깔, 이렇게 막 수북하게 깔면 시간이 또 오래 걸리고 하니까 그냥 멸치를 이렇게 까시고요. 뚜껑을 덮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하면 오늘의 요리는 끝입니다. 시작. 그래서 한 오 단에, 오 단이나 칠 단? 그냥 저는 그냥 육 단으로 할게요. 육 단에 한 칠 분 정도? 어, 멸치가 조금 많으니까 한 팔 분 정도로 음, 구 분? 그냥 구 분 해볼게요. 이렇게 멸치를 바삭하게, 이거 멸치 하실 때 사실 이렇게 막 뭐지? 체망에다가 뭐지? 멸치가루 이렇게 막 버리시거나 그러신, 그래서 이제 비린내를 없앤다 뭐 그러시는 것도 있는데, 제가 해봤는데 별 이렇게 저는 잘 차를 모르겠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멸치를 넣으시고 뚜껑을 닫고 육 단에 그냥 구 분으로 하시면 멸치가, 이따가 보세요. 멸치가 진짜 과자같이 바삭바삭하게 되거든요. 거기에다가 그냥 꿀이랑 참기름이랑 통깨를 넣고서 살살살 비벼서 그냥 드시면 돼요. 이게 제가 말하는 멸치볶음. 이거는 애들도 좋아하겠죠. 간장, 제가 그랬어요. 간장에 멸치가 짠데 왜 간장을 왜 넣지? <laughs> 그런 멸치도 짠데 간장을 또 넣고 막. 원래 간장 고추장 하는 그런 멸치볶음도 있는데 그건 다음에 큰 멸치로 알려드릴게요. 근데 요 짜잘한 멸치로는 아이들 반찬으로 하실 때 딱 좋고, 마늘을 기름 넣고 마늘 넣고 하는 그런 멸치볶음도 다음엔 알려드릴게요. 근데 오늘은 진짜 완전 간단하게 하실 수 있는, 그리고 과자처럼도 그냥 심심할 때 입안 그냥 심심할 때 드실 수 있는 멸치볶음, 그리고 술안주용으로도 바삭하게 바삭멸치 아시잖아요. 그 바삭멸치. 네, 아까 설정한 요리 시간이 다 되어서 제가 뚜껑을 한번 열어볼게요. 뚜껑을 열면 이렇게 수분이 엄청 많이 맺히거든요. 이러한 수분들은 닦아주시면 되고, 얘가 이제 바삭하게 구워졌어요. 약간 색깔이 틀린 거 보이시나요? 구워진 거와 안 구워진 거의 차이? 네. 그래서 이거를 얇게 까시면 한 번에 되시고, 아니다 싶으시면 이렇게 한번 뒤집어 가지고 중간에 이렇게 한번 뒤집어 주세요. 음. 그러면 얘가 오븐에서 구워지는 것처럼 얘가 이제 잘 구워지거든요. 바닥에 있는 애만이 아니고 위에 있는 애들도 구워질 수 있게끔. 이게 뚜껑에 있는 물기는 키친타올이랑 수건, 행주 뭐 그런 걸로 이렇게 닦아서 다시 한번 이렇게 살짝 해주시는데, 이게 얘가 좋은 게 뭐냐면 퀸이 요렇게 통 칠 중으로 되어져 있잖아요. 이 냄비가. 그래서 밑에서 받-, 보내주는 열과 이 옆으로 가는 열이 똑같아서 여기도 백, 여기도 열이 여기도 백. 그러니까 이게 오븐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뚜껑이랑 얘가 아다리가 딱 맞아가지고, 그래서 얘가 빵도 되고 파이도 되고 다 오븐 다 되잖아요. 하, 나중에 제가 로즈마리 오븐구이 치킨 한번 해드릴게요. 진짜 진짜 맛있는데 이게 그게 되거든요. 오븐 따로 필요 없이도.
요렇게 해주시면 멸치가 바삭하게 구워지거든요. 수분이 다 날아가면서. 그래서 중간에 또 이렇게 김이 계속 나잖아요. 그냥 뚜껑을 여시고요. 이렇게 구워주셔도 돼요. 그러면 한 어느 정도 이렇게 구워졌잖아요. 자, 하나 먹어볼게요. 바삭멸치. 음! 소리 들리시나요? 이렇게 멸치가 음, 바삭하게 지금 먹는 소리 들리시죠? <laughs> 재밌네. 저도 먹방을 찍어볼까 생각 중인데 제가 지금 식단 관리를 하고 있어가지고. 음. 어쨌든 이렇게 멸치가 바삭하게 구워지거든요. 그러면 이대로 그냥 간식처럼 드셔도 돼요. 심심하시면 이대로 다른 거 막 안 드시고 간식처럼. 진짜 맛있어서 손이 자꾸 가네. 음. 이렇게 구워지잖아요. 그러면 얘를 취소하고 식혀주시는 거예요. 좀, 좀 식-, 이렇게 어느 정도 식혀주시잖아요. 그러면 제가 뚜껑을 열고 식히는 이유가 뭐냐면 더 바삭해져요. 처음 구웠을 때보다 수분이 다 날아가고, 그리고 또 식히는 이유가 제가 다른 설탕이라던가 뭐 올리고당 그런 걸 넣을 게 아니고 꿀을, 꿀을 넣을 거거든요. 그러면 너무 뜨거우면 꿀이 쭉 흘러서 이 멸치에 밴다기보다는 그냥 꿀이 나중에 바닥에 다 깔리더라고요. 그러니까 뜨거울 때 하지 마시고 이렇게 완전 식혔을 때, 음, 완전 좀 식었을 때 진짜 이게 진짜 바삭해지거든요. 이대로만. 근데 아까랑 틀, 소리 틀리죠? 먹는 소리도. 음, 음, 다 바삭해. 와, 이렇게 바삭멸치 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다 양념을 할 게 아니고 제가 반찬통에 그냥 양념을 바로 할 겁니다. 그래서 설거지거리가 안 나오도록. 이런 멸치를요, 이 멸치를 여기다 이제 다 넣으시면 돼요. 이게 뭐 뒤적거리는 것도 없이 완전 대박 아니? 대박 아닙니까? 이거. 그게 나오는 요 가루만, 이 가루는 사실 진짜 멸치가루잖아요. 이거 막 미역국에 넣어도 되고. <laughs> 재활용. 음식의 재활용입니다. 진짜 이 가루 아까 이게 나쁜 가루가 아니잖아요. 네, 이 정도로 이렇게 넣으신 다음에 이제 나중에 양을 더 많이 할게요. 지금은 이제 그러니까 처음에 여기가 막 깔리도록만 하시면 빨리빨리 할 수 있어서 이거 넣으시고요. 그 다음에 꿀을 꿀을 한 숟가락 슉 이렇게 넣으세요. 너무 많이 안 넣어도 되겠다. 그죠? 그리고 참기름. 어우, 너무 고소해요. 어떡해. 이 고소한 참기름을 좀 넣으신 다음에, 그리고 통깨를 그냥 안 나오나? 이쪽으로 보여드릴게요. 통깨를 넣으시고요. 그 다음 작업은 이렇게 병이나 반찬 그릇에서 바로 이렇게 섞어주시면 됩니다, 여러분. 그러면 뭐 얘야 그냥 휴지로 탈탈 털면 되고 뭐 설거지거리가 뭐가 나올 게 있습니까? 이렇게 이렇게 보이시죠? 이렇게 하시잖아요? 그러면 저희 막 멸치볶음 잘못하면 설탕 따로 막 멸치 따로 막 설탕은 막, 막 설탕끼리 막 뭉쳐가지고 고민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근데 이렇게 하면 건강에도 좋죠. 우선 설탕이 아니고 꿀이니까. 또 이 멸치도 바삭하죠. 하, 일석삼. 그리고 이제 저 참기름을 제가 저걸 썼잖아요. 이, 요 참기름 썼잖아요. 압축 참기름을 썼기 때문에 영양소도 그대로죠. 오, 이렇게 드시면 되실 것 같아요. 진짜 먹어봐야 되겠네요. 음, 음, 진짜 맛있어요. 이게 이렇게 해서 완전 간단하죠. 멸치볶음 딴 게 어려운 게 없어요. 이렇게 멸치볶음. 제가 이거 더 해가지고 이만큼 해서 저는 멸치볶음을 만들어서 먹어야 되겠습니다. 음, 여기다가 그거 아시죠? 멸치볶음 김, 김밥. 김 깔고 밥 깔고 멸치볶음 넣어서 뚜루룩 말아가지고 그냥 딱 드셔도 일품 요리가 되겠습니다. 일품 반찬. 여러분, 멸치볶음 이렇게 간단하게 해서 드세요. 그러면 오늘의 저희, 저희 요리는 여기까지. 온 국민이 건강해지는 그날까지 화이팅! 저희 또 다음에 건강하게 만나요. 안녕!